타키, 그래서 보여준다는 게 뭐야? 왜 부른 거야?
포, 내가 지금부터 그림을 그릴 건데 어떤 장면인지 한번 맞춰볼래?
오, 귀찮은데 그거 안 하면 안...
자, 그럼 시작!
뭐야, 내 의견 따윈 전혀 중요하지 않았던 거냐고.
일단 보고 있어봐. 다 보고 나면 깜짝 놀랄걸.
뭐야, 무서운 거 그리는 거야?
음, 어떤 의미에선 무섭다고 할 수 있지.
오, 저건 뭐야? 도깨비불 같은... 뭐야, 잠깐만.
어?
어?
벌써 눈치챘어?
저거 귀때기 아니야?
정답!
뭐야, 잠깐. 이건 엄청 잘생긴 내 얼굴이잖아.
땡!
뭐야, 틀렸어? 그럼 정답은 뭔데?
힌트 줄까?
힌트고 뭐고 아무리 봐도 내 얼굴인데. 오, 한번 줘봐.
음, 힌트는 포야.
오, 무슨 소리야? 그 정답 아니라며 그거는.
음, 그건 정답 아니지. 잘생긴 포니까.
뭐야, 타키 치사하게 그럴 거야? 그럼 무슨 포인데?
어떤 포가 아니고 어떤 걸 하고 있는 포인지 맞춰볼래?
어떤 걸... 오, 어, 정답!
네, 거기 곰돌이 포씨.
사장님 의자에 앉아있는 포.
사장님 의자에 앉아있는 포. 틀렸습니다.
뭐야, 틀렸어? 오, 앞에는 책상 같고 뒤에는 의자 같은데?
앞이 책상이 있고 뒤가 의자면 보통은 학교 책상에 앉아있는 포지.
오, 정답!
네, 노란 곰돌이 포씨. 정답은?
학교 책상에 앉아있는 포.
오, 앞에는 책상, 뒤는 의자. 과연 정답은 학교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지.
그런데 그것은 틀렸습니다.
왜 어디서 많이 들어본 말투인데?
자, 지금부터 색칠해 줄 테니까 한번 잘 보라고.
오, 오키다.
음, 색칠을 먼저 하고 선을 그릴 걸 그랬나? 색칠하기 영 힘드네.
타키 잘 좀 해봐. 무슨 어? 원시부족이 사냥 나가기 전에 분칠해 놓은 것 같잖아.
음. 가라! 우가우가 포! 가서 사슴을 사냥해와!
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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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카가 아니고 지금 그래서 이게 뭔데? 무슨 그림이야?
색칠해줬는데도 모르겠어.
오, 모르겠어. 하루 종일 나만 색칠하고 있잖아. 오, 주변을 색칠해야 이게 무슨 그림인지 알 거 아니야.
알았어, 그럼 주변도 색칠해줄게. 어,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어. 어, 이거라도 해야겠다.
뭐라고?
주변에 뭔가 메고 있어. 아, 아.
오, 메고 있어?
음.
아, 알겠다. 이건 운전하는 포야.
이건 운전하는 포. 정답입니다.
아싸, 맞췄다. 근데 타키, 저 그림 뭐야?
응? 아, 이거 내가 말 안 했나?
오? 뭘?
타키포 만화책 나왔거든. 그래서 난 주문해서 읽고 있는데.
타키 내 거는?
그건 그렇고 포는 뭐라고 말하고 있는 걸까?
거기 뭐야? 타키 내 거는? 내 만화책은 어딨어? 라고 말하고 있구만 지금.
운전하려고 안전벨트를 매면서 땀을 흘리고?
오, 그러네. 막 땀도 흘리고 있네. 당황했나 본데? 무슨 장면이지?
자, 그건 내일 확인해보시고 다음 그림.
오, 또 멋진 내 모습이 나오는 것인가?
에이, 무슨 소리야. 이번엔 내 차례지.
아, 모셈, 나 하나만 더 그려주셈.
뭐 그렇게까지 말한다면 저기 구석에 조그맣게 그려줄게.
오, 아싸.
커다란 고구마도 그렸고 볼록 튀어나온 배도 그렸으니까 그 다음은?
다, 다음은?
뭐야, 벌써 타키 그리기 노래 까먹은 거야?
아니야, 안 까먹었어. 한번 불러볼게. 자.
오케이, 시작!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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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따단, 딴. 커다란 고구마 한 입에 다 먹은 다음 볼록 튀어나온 배.
헤이. 호.
아이고 맛 좋다.
호.
게다가 후식으론 작은 빵까지도.
헤이. 어?
아, 그렇구나. 어, 작은 빵 두 개를 그릴 차례였군.
뭐 하는 거야? 끝까지 잘 불러야지.
냠냠 먹고 남으면 타키가 날 혼낸다. 끝.
너무 성의 없는 거 아니야?
타키한테 혼난다는 부분 열심히 불러서 뭐해. 그거보다 빨리 어? 내 모습을 그려달라고. 내 모습 구석탱이에라도 그려준다며.
알았어, 알았어. 여기 조그맣게 그려줄게.
왔어.
자, 일단 포오의 얼굴을 여기 조그맣게 그려놓고 음, 주먹을 쥐고 위로 쭉 뻗는 걸로 해줄게.
오, 뭐야, 곰돌이 손톱 파워를 쓰려고 그러는 것이군.
아니, 그냥 화나서 팔짝팔짝 뛰고 있는 건데.
아니 뭐야, 도대체 무슨 장면이야. 타키는 저렇게 평온한 표정으로 그냥 있는데 나 혼자서 펄쩍펄쩍 뛰고 있다고?
응. 자, 과연 포오는 무슨 말을 했고 타키는 거기다 뭐라고 했을까?
어, 그림만 봐선 전혀 모르겠는데.
자, 그럼 포오가 한 말만 가르쳐줄게.
오, 오키다. 내가 뭐라고 했는데?
아기곰 아니야?
뭐, 뭐라고? 그러니까 내가 어, 저기서 팔딱팔딱 뛰면서 아기곰 아니야!
응, 응. 어.
라고 했다고?
응, 그렇지.
그럼 타키는 그걸 듣고 뭐라고 했을까?
그러게, 만화책 속의 타키는 얼마나 어이없었을까?
왜, 왜 어이가 없어?
만화책 속의 포오가 어떤 장난을 치는지 알아?
모르겠는데.
얼마나 어이없었으면 내가 저렇게 푹 하고 한숨을 쉬었겠냐고.
한숨까지 쉬면서 뭐라고 말한 거지? 너무 궁금한데?
그렇지?
타키 책 어디서 샀어?
음, 이번 문제를 맞추면
문제를 맞추면 말해준다 이거군. 오케이, go go!
성격도 급하다니까. 자, 이번에도 내가 그림을 그릴 테니까 포오가 뭘 하고 있는지 한번 맞춰보는 거야.
오키다. 오, 이번엔 색을 먼저 칠해가지고 깔끔하게 만들었군. 원시부족의 분칠이 아니고.
그럼 같은 실수를 두 번이나 반복할 순 없지.
자, 뭘 하고 있는지는 일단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지. 오, 눈썹이 아주 용맹.
음,
어, 잠깐만. 눈이 왜 이래?
글쎄, 눈이 왜 저렇게 됐을까?
아니, 입은 또 왜 이래?
그러게 말이야, 입은 또 왜 이렇게 됐을까?
표정만 보면 좀 화난 것 같기도 하고.
음, 음, 어, 화난 거?
오, 주먹을 번쩍 들고 있는 거 보니까 화난 게 맞네. 오, 오케이 오케이. 지금 누군가를 쫓아가고 있구나.
자, 그리고 이제 옷을 그려볼까?
오, 내가 옷을 입고 있어?
음, 그러게, 포오가 옷을 왜 입고 있을까?
잠깐만, 근데 이거 뭐야?
음, 눈치챘어?
타키, 나 내가 치마를 입고 있어?
응? 음. 그러게, 도대체 치마를 왜 입고 있을까?
아, 아, 알았다.
음, 음, 음,
강제로 누가 변장시켜가지고 치마 입혔다고 내가 지금 화내는 거구나.
음, 비슷한데? 틀렸어.
뭐야, 틀렸다고? 오, 그러면 화내는 게 아니야? 오, 당연히 좋아하는 건 아닐 거고.
음.
뭐지?
포, 마크 애니에선 늘 어떻게 하지?
뭐, 뭘 어떻게 그냥 평화롭게 하루하루 지내고 있지.
무슨 소리야. 포오가 맨날 내 거 뭐 가져가면 나는 포오를 쫓아가고 포오는 도망가잖아.
아, 그럼 지금 저기 도망가는 거야? 치마를 입고 내가 도망을 가고 있다고? 아니 도대체 왜?
자, 다리도 색칠해줘야겠다. 이렇게 대충.
대충 하지 마셈.
<laughs> 알았어. 자, 이렇게 다리 털처럼 색칠해줄게.
아니야, 그냥 대충 해줘.
<laughs> 그치?
대충 막 문질러줘. 오, thank you thank you.
자, 그럼 이제 원본을 한번 볼까요?
자, 과연 진실은? 헐, 뭐야, 진짜잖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내가 왜 거짓말을 하겠어?
그냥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호다다닥 도망가고 있어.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을까?
아니 타키, 나만 맨날 이렇게 추한 모습이고 타키는 추한 모습 없음?
도대체 무슨 잘못을 했을까?
아, 모셈 빨리 그거 그려주셈.
음. 에휴, 알았어. 대신 보고 놀라면 안 돼.
웃기다. 음, 얼마나 추하길래?
음? 자, 아이, 용케도 알아봤네.
뭐야, 저거 혹시 귀야?
어떻게 알았어?
난 동물이니까 동물귀 같은 건 잘 알아봐. 뭐야 이거, 잠깐만.
어때?
이건 설마 돼지 코?
음. 포, 같은 동물이라고 너무 잘 알아보는 거 아니야?
타키, 흉악한 이빨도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산돼지 멧돼지로군.
음? 음. 어, 어, 정답이야.
치사한 타키.
어? 왜?
타키 그린다면서 왜 멧돼지 그림?
포.
어? 왜 울어?
이게 바로 내 추한 모습이야.
푸, 어허 어허 어허. 타키, 어쩌다가 멧돼지가 돼버린 거야?
응? 에휴, 그 녀석만 만나지 않았어도.
어? 그 녀석? 그 녀석이 누군데?
타키포 이세계 여행사에선 생긴 건 귀엽게 생겼는데 엄청나게 흉폭한 친구가 있어.
오, 오. 누구? 곰돌이포?
아니, 포 말고.
뭐야, 나보다 귀여운 녀석이 나온다고?
글쎄, 누구 눈엔 포가 더 귀여워 보일 수도 있고. 아무튼 그 친구의 마법에 내가 당해버렸거든.
타키, 그러니까 못된 짓 좀 하지 말고 착하게 좀 살아.
아이, 무슨 소리야. 난 그냥 집에 돌아왔을 뿐인데 걔가.
그, 그 녀석이 뭘 어떻게 했는데?
에휴, 아니야.
아니, 보셈 말해주셈, 궁금하잖아.
자세한 건 책을 읽으면 알 수 있단 말씀.
아 맞아, 책 어디에서 사는지 알려준다며.
음, 대형 서점에 가거나 아래 고정 댓글에 달려있는 링크로 들어가면 인터넷으로도 바로 주문할 수 있어.
아싸, 드디어 우리도 만화책 나온다.
포, 놀라운 사실은 이게 끝이 아니라는 거지.
어? 무슨 소리야?
이번에 나오는 타키포 이세계 여행사는 우리가 여태까지 안 보여줬던 새로운 스토리고.
오오. 헐, 전혀 새로운 모험이라는 것이군.
그치. 그리고 우리가 했던 모험 이야기도 곧 다른 책으로 나올 거야.
오, 나박사를 무찔렀던 그 모험 말하는 거야?
맞아. 근데 지금은 이세계 여행 가는 이야기부터.
헐, 헐, 어떤 모험이 기다리고 있는 것이지? 그리고 나는 어떤 활약을 하는 것이지?
사고나 안 치면 다행이지.
자, 아무튼
타키포 만화책 많이 사랑해주세요.
흑흑, 우리 만화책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니.
우리 친구들한테 고맙다고 해야지.
감사 감사.
아니, 그건 무서운 사람들이 형님 하고 인사할 때 하는 거잖아.